저거다.
왔어? 여기 천천히 가. 지하차도 방향으로 1차로 신호대기 중. 신호 터졌습니다. 출발. 저 끝에 지점을 아예 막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불법 유턴, 불법 유턴. 좌회전 신호 터졌습니다. 운동 안으로 들어갑니다. 운동 안으로 안 들어가고 유턴합니다. 유턴. 그 차가 지금 안 보여요. 순찰차 지금 저희 앞에 두 대 있는데 그 차에 세우세요. 잡으세요. 내려.